준버드 유튜버. 사다. 사다라는 말이 무슨 뜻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돈을 지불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음식이, 장난감이, 시간이, 과일칼이, 마음의 여유가, 겨울 코코아의 온기가, 허영심을 채우는 허영심이, 스페츠나즈 나이프가, 여름의 얼음이, 차가움이, 몸을 치료하는 약이, 몸을 망가뜨리는 약이. 생명에는 사촌이 없군요. 그렇다면 인간의 생명은 어떨까요? 생명은 쉽게 돈으로 환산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당신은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생명을 살 수 있습니다. 생명을 사고 파는 이 자판기에서 말입니다. 아이고, 이봐요. 저기 당신, 나는 마키나예요. 얘기 좀 할까요? 이봐요. 당신 이름을 말해봐요. 어려 엄마. <laughs> 준버드. 저기 나 사줘. 아, 이거 눌러야 돼? 바이바이 한다. 바이바이 한다 되게 이중적인 의미 아니야 이거? 산다라는 의미도 있지만은 작별 인사도 의미하긴 하지. 자, 바이바이 스루. 고마워요. 이게 뭐예요? 유, 유골? 아씨, 뭐 깜짝이야 씨. 이봐요. 실수 찾아봐요. 화면을 가만히 보고 있어. 아무것도 없어. 뭐하는 새끼야 이거! 난 점프 공포 같은 건 좋아하지 않아. Jump scare 같은. 아! 씨발! 하지만 놀래키는 건 좋아해. 기집애가 진짜. 바이바이. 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또 이렇게 이상해졌어? 바이바이 스루. 검은색 핫스낵을 샀다. 잠깐 안에 있는 거는 <laughs> 야 이거 얘 얘 걔 얘, 모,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 이, 인육 아이가! 코를 찌르는 유기물 터는 냄새가 코를 찌른다. 코를 두 번이나 찌를 정도로 냄새가 안 좋나 보네. <laughs> 뭐야? 나는 알고 있다. 첫 번째 바이바이가 토크베츠. 특별함. 세 시간 만에 이 자판기의 산소 농도는 치명적으로 떨어진다. 나는 경성적인 바이바이를 맞이한다. 이봐요. 사세요! <laughs> 뭐야 대체 이거? 아! 화면은 고장을 표시하고 있다. 돈 먹었어요! 담배 자판기구나. 담배 자판기입니다. 나는 살 수 없어요. 나이가 부족해서. 바이바이 한다. 손가락 담배를 샀다. 열 개비밖에 없는 한정품. 손가락을 잘라가지고 준 거야? 에너지 전략 가동 중. 감각으로 천오백. 에, 에. 어둡지만 판매하지 않는 것은 아니다. 제대로 팔고 있다. 이번엔 뭘 파는 거지? 야, 유골이잖아 이 바로 스낵 획득. 야, 이씨. 에너지 절약형 항아리를 샀다. 야, 마키나. 잠깐만. 야, 마키나란 이름이 설마 그건가? 데우스 엑스 마키나 이거 아니야? D E 마키나잖아 여기 써져 있는 것도. 빨리 열어서 원샷. 야이 미친놈아. 물에 타서 먹어야지. 저기요, 물어볼 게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음료가 자판기에서 팔리면 좋겠어요? 저는 어떤 걸로 할까로 결정한 걸 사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알려줘요. 세넛! 잠깐만. 지금 스트리밍 중인가요? 어, 의외로 다양하네. 바이바이 한다.
뭐야! 여기 들리세요? 당첨이야, 준버드씨. 당신은 샀어. 사는 대가로 생명을 팔았어. 준버드, 당신은 바이바이의 계약을 맺었어. 일 미터 삼 제곱의 공간에서 사람 한 명이 생존할 수 있는 시간은 약 세 시간. 실은 말이야, 준버드 씨가 사지 않아도 나는 세 시간이면 이 자판기의 산소 농도가 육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면 나는 바이바이가 되는 거야. 이제 와서 말하지 않아도 될까? 오랜만에 밖에 나와서 기쁘다. 조금만 더 이야기하자. 괜찮지? 꺼내줘! 우와! 어, 잠시만요. 최근 유행하는 과일을 그 자리에서 바로 짜내는 자판기. 쫀득쫀득한 압착기로 아삭아삭. 하지만 나는 과일이 아니야. 우와! 저렴하다. 다진 고기팩을 샀다. 그게 중요한 거냐고. 집은 없고 가격만 줬는걸? 안심, 안심 생산자 표시가 붙어있다. 스타일하는 모자이크가 있을까? 모자이크 붙이는 연습을 해볼까? 참. 예를 들어 이런 느낌? 카메라를 보고 이름과 나이를 말해주는 모자이크는 하지 말아줄래? <laughs> 아니, 아니면 이렇게? 아, 이건 오히려 노골이야! 납골당을 샀다! 이게 납골당이야? 묵직한 무게에 부피가 크고 건조한 소리. 이 게임 목표가 뭐임? 어, 뭐야? 이번엔 인형처럼 됐는데? 바이바이 한다. 어? 깨진 인형을 샀다. 쿵쾅쿵쾅 떨어진 깡통에 온기가 남는다. 휴게소에서 만나는 자판기. 아따까이! 츠메타이! 당신에게 따스한 온기와 카페인으로 잠에서 깨어나게 해줄게. 커피는 뭐로 만드는 거지? <laughs> 성수 제조기! <laughs> 우와! 특제 블렌드 커피를 샀다. Hot drip black blood. 건더기 그득한 간색. 아, 진짜 all random인가? 근데 뭔가 하면 할수록 스토리가 붙긴 붙거든. 추리소설의 주인공이 죽기 위해 사는 것과 마찬가지로 나는 팔리기 위해 살고 있어. 이상한가요? 사보자. 우와! 깨지기 직전에 페트병을 샀다. 바이바이 한다. 어, 이 소리 아까도 나오지 않았냐? 야, 이 씨발! 두 번째 당첨이네. 준버드씨, 당첨된 건 어때요? 나는 어이없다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당첨까지 내가 준버드를 살 테니까 조금만 더 이야기하자. 괜찮지? 아, 저 소리가 당첨 소린가 보다. 그러면은 이 게임에서는 열 가지 패턴이 각각 열 번 정도 조립된다. 나는 그때마다 죽어나가지만 그 한도는 아니야. 왜냐면 나에게는 희망이 있었어. 그것은 단 하나의 중심, 사주는 것 뿐이었지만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어. 운명이고 어쩔 수 없는 세계선은 제곱으로 쪼개져가지만은 너 중이병이니 설마? 바이바이 한다. 안돼! 안돼! <laughs> 잘 잡혔어. 이번이 세 번째네요. 이제 당첨에 익숙해졌나? 야, 이거 몇 번까지 당첨돼야 얘가 대사를 계속 해줄까? 어, 뭐야? 처음 본다. 숫자 버튼을 누르면 나와요. 바이바이 한다. 밀폐 봉투에 담긴 과자를 샀다. 이게 과자라고요? 유통기한이 지났고 색이 변색되어 있다. 얘들아, 유통기한 지났다는데 저거? 이 자판기는 평소 자판기보다 피부색에 가깝지 않나요?
피부색에 가까운 색으로 모자이크가 걸리면 불안해지지 않겠어. 야! 방송을 조지려고! 이런 일 꿈이 아닐까 몇 번이나 생각했다. 이런 일 꿈이 아닐까 몇 번이나 생각했다. 그만, 그만 생각해. 그러나 이것이 바로 현실이다. 세카이의 진짜 모습은 자판기 안에 있다. 방금 대사 굉장히 십박스러웠어. 당첨됐다! 아탈리에 따른 바이바이 계약. 이번이 네 번째 아타리. 이 게임의 기대치를 약간 <laughs> 초과한 것 같아요. 아, 이제 더 보여줄 거 없으니까 그냥 꺼라. 이봐요. 이제 말하기 지겨워졌어. 야! 가세요라. <laughs> 준버드 씨도 누군가가 사주었으면 좋겠어. 나올 수 있으면 좋겠어. 바이바이. 아, 가자! 어? 엔딩인데 이게? 이게 진짜 꺼줘 엔딩인데? 아무튼 이거 게임 여기까지고요. 야, 잠깐만! 내 보내! 오와리오 하지마루 끝을 시작한다. 아, 그래 그래. 깜빡 잊고 있었네. 인생은 한 번뿐이고 게임도 그래야 하지 않겠어요? 안녕히 가세요. 그냥 그거야. 주의사항이야 이거. 비도덕적이고 불쾌한 묘사가 있습니다. 청소년 플레이 불, 안 했으면 좋겠다. 야, 그러게 엔딩 나고 씨발 이걸! 오와리 진짜 끝이래요. 다른 엔딩은 바이바이 한다 해서 세 시간 버티면 산소 부족 엔딩 발생한다고? 그 정도 기다릴 <laughs> 시간은 없고요. 만약에 저 엔딩 궁금하시다 하시면은 이 사이트 틀어두고 딴 거 하시면 될 것 같네요. 미친 게임.